거즈 도착. 벨트도 도착. 향수 케이스 도착. 향수는 담아 다녀야지. 검정 색깔. 휴대하기는 괜찮아 보입니다. 벨트도 가격 대비 괜찮은 거 산 그거. 이거는 엄마 줄 거고 내 하시고. 음. 이 정도 컬 앞에 담아서 두고. 이거는 알로에 팩할 때 쓰려고 샀는데 팩장인가? 쓰레기는 다 갖다 버리자. 향수 담아 다니겠습니다. 내가 요즘 좋아하는 사봉. 뚜껑 뺐고 뒷꽁무니를 여기 잘 체결해서 오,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향수를 담았습니다. 나이스. 그리고 다시 영상 볼게. 이 향수 담은 거는 잘 챙겨 다니도록 할게요.